좋네요. 자, 어머, 어디 가는 거야? 야, 진짜 오랜만에 나오는 또 산책. 와, 원빈아 너무 좋아.
나 어린이 때 여기 산책 나왔거든?
응.
봐봐.
어린이집에서?
어린 여기 나왔는데 여기 공사하고 있는 날.
아, 근데 이제 다 됐어. 너무 좋아? 아, 너무 좋네요. 뭐 하세요? 나만의 힐링 스팟이네요. 힐링 스팟. 네, 롱비치 파크. 저희 영상을 보신 분들이라면 자주 봐서 아시겠지만, 오, 뒤에 보이십니까? 지금 너무 좋아요. 오, 바닷물이 완전 막 반짝반짝 막 빛이 나고 있어요, 지금. 아, 너무 좋다. 우, 그냥 오기만 해도 힐링이 되는. 와, 진짜 너무 좋아요. 뭐 드시나요, 정원비 씨? 원래 튀김우동 먹방이었었는데 이제 짜파게티야?
응.
안녕하세요. 오빠 뭐 먹었나요? 안나 뭐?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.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.
아, 뜨거.
안나 날라가요. 야, 니네 오빠 뭐 아랑곳 않고 잘도 먹는데. Oh my God.
알로미.
와, 인천대교의 광경. 와,
이렇게 길어?
그렇지. 인천대교 진짜 길어. 저거 타고 쭉 가면 어디에 도착할까요, 과연? 퀴즈.
정답 바다.
아니, 인천대교를 건너면 어디에 도착할까요? 힌트 줘?
바다에
힌트? 인천 땡땡.
인천 수양리?
인천 <laughs> 수양미라고? 그 쌀 이름이잖아. 인천 비행기 타는데.
인천공항.
딩동댕동.
봐봐. 저기 배가 있다. 해적선 아니야?
우와. 어? <laughs> 뭐 같다고? 해적선 아니냐고? 해적선 아닌 것 같은데요?
해적선.
딱 봐도 해적선 같아? 그래? 해적이 나타나면 좀 무서운데요? 괜찮으세요?
저쪽으로 가자 이제.
뭐라고?
저쪽으로 가자.
저쪽으로 갈 거야? 오, 너무 잘 타는데요? 갑시다. 어디로 가시게요?
저쪽으로 트램폴린 있는데.
트램폴린인대로. 오케이, go go go. <laughs> 아우, 신나. 야, 짜파게티 먹은 거 바로 소화시키기. 뒤에 오빠는 날라다니고, 안나는 뭐 하고 있어요? 쪽쪽이 먹는 척 하면서 손 먹는 거예요, 지금, 아가씨. 아우, 정말. 너 그거 할 수 있어?
조심해. 그 딱 매달리기라도 해봐. <laughs> 너무, 너무 힘들어?
너무 힘들어.
그렇구만.
아, 잠깐만.
어, 다른 거 해, 이제.
스파이더 밧줄.
스파이더. <laughs> 너무 빨리 내려오는 거 아니야? 그것도 막 비명 지르는 거 아니야?
떨어지면 어떡해?
떨어지면 밑에 용암이야? <laughs> 아, 진짜 웃겨. 용암에 빠지면 안 돼요.
언제 용암이 끝나?
거기 끝에 가면 용암이 다 사라져. 딱 나무를 잡으면. <laughs>
다 됐는데?
타 들어갔다.
구독과 좋아요, 플리즈. 바이바이.